아프리카 인도양에 있는 섬나라 마다가스카르에 주재하고 있는 대사입니다. 임상우라고 합니다. 이번에 서울에서 공관장 회의라고 회의 참석차 한국에 와가지고 짜장면과 떡볶이와 순대를 열심히 먹으면서 볼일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혹시 전북 차원에서 지자체 교류를 마다가스카르에 있는 지자체와 함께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엄청 추워요. <laughs> 아, 예, 대사님 안녕하세요. 이거 예, 여기 이제 들어왔습니다. 아, 잠깐만요. 길 잃어버렸다. 이거 진짜 외교부보다 더 커, 이거. 아, 예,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아, 한 바퀴 돌았는데 못 찾아가지고. 아, 이거 너무 오랜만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마다가스카르가 어떤 곳인지, 왜 제가 왔는지에서 설명을 좀 했고요. 여러 가지 이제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설명을 하니까 그래도 많이 경청을 해줬습니다. 이따가 저 오후에 면담하기 전에 다시 한번 보니까 좀 약간 수정할 사항이 있네요. 그래서 지금 급히 좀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이건 저 말라가시어예요. 말라가시어. Misaotra tompoko. Misaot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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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saotra.
Izaho no masoivoho vaovao Korea eto Madagasikara. Voninahitra lehibe ho ahy no tonga eto. Misaotra.
대사의 주요 임무 중에 하나가 이제 소통하는 거잖아요. 이제 마다가스카르 사람들하고 소통을 해야 되니까 말라가시어를 아예 배워버리자 해가지고 개인 교습 받고 뭐 이렇게 한 지 한 6개월 됐나 했는데 무지장 어려워요. <laughs> 제일 유명한 건 아무래도 어린 왕자에 나오는 바오밥. 초현실적인 그런 분위기가 들죠. 이제 어디 있는지 착각이 들 정도로 좀 신기한 경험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가면 되겠네요. 그렇죠? 1인당 연간 GDP가 400불 정도밖에 안 되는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특히 뭐 그 가뭄이 심한 지역에는 최근 수치로는 한 200만 정도가 영양실조에 있고 5세 이하 아동의 절반이 영양실조예요. 그만큼 정말로 못 사는 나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농업 기술을 전수하고 그런 나라에서 이제 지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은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농진청 방문을 하는 겁니다. 어린이들은 그만큼 더 방치되어 있는 경우도 많고 어쩔 수 없이 뭐 먹고 살 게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어린이들한테 이 K-팝을 접목시키면 어떨까 해가지고 아이들이 난생 처음 접해본 거죠, 그게. 근데 너무나 너무나 좋아하고 또 금방 따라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같이 해봤는데 저는 도저히 뭐 하다가 <laughs> 뭐 디스크 걸릴 것 같아서 이제 중간에 그만뒀는데 소외계층과 함께하는 그런 한국 문화? 그런 거죠.
한번 얘기 한번 해보십시오.
아, 네. 아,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임상우입니다. 예. 네. 청장님께서 이 아프리카의 농업기술 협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네요. 진짜 경험도 풍부하시고 해서 이 마다가스카르의 그 식량 부족 상황이 되게 심각한데 우리 농진청이 마다가스카르와의 농업 분야에서 기술 협력을 좀 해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청장님께서 긍정적으로 반응 보이시고 필요성은 잘 인식을 하게 되었다 하시면서 하여튼 같이 계속 이렇게 협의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마다가스카르라고 하면은 보통 이게 디즈니 만화 영화를 많이 연상을 하시잖아요. 그거 말고도 중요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또 우리나라하고 협력을 많이 확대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나라인데요. 마다가스카르에 대해서 계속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우리 또 국민과 함께하는 외교이니까 우리 마다가스카르 대사관의 그 페이스북 홈페이지도 있거든요. 종종 들어와 주셔가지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마다가스카르에 대한 관심과 성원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직접 찾아가 본 현장마다 공관장 이하 모든 직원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헌신적으로 열심히 뛰고 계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깊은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잠깐 컷, 컷. <laughs> 아, 죽겠네, 내가 이게. 네, 도대체 못 찾겠네요, 어디 있는지. 와! 와! 정말 빼어난 광경, 그만큼 더.
우아하게 우회전을.
<laughs>